감사합니다. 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에서만.
자, 오늘 사인회의 주인공 우리 오승환 선수입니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네. 자, 오늘 오승환 데이를 맞이.
안녕하세요, 오승환입니다. 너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일단 사인을 다 못 해드리는 점이 너무 아쉽고요. 시즌 초반에 이렇게라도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게 생각하고 있고, 삼성 라이온즈 올해 잘하도록 노력하겠고 많이 이기도록 야구장에서 더 흥겹게 응원하실 수 있도록 엘도라도가 더 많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이렇게 타석에서 그냥 이렇게 그냥 골프스윙 하듯이만 이렇게
응. 아, 그냥 들고만 있.
때맞춰 소모품 배송도 딱. 이렇게 앉은 거야. 이렇게만 던지면 돼.
오, 그렇게 던지면 되지. 잘 던지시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냥 뽕 뛰어 던져요, 살살. 딱 위로. 그렇지. 쉽지 않죠?
나는 이게 아니 이거 제가 지금 홈런이라니까 치면 안 돼요 이게.
그래, 쳐봐. 아니, 치면 안 되죠. 그냥 그렇게.
오, 대단하시네.
사실 아버지가 타석에 서 계시고 어차피 이게 방송이 나가니까.
네가 걸을 거야? 너 알지? 서준이 집에서 봤지?
입장은 저희가 시키면 네.
에, 네.
어휴.
아빠한테 가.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이. 괜찮아.
괜찮아.
자, 으쌰. 하나, 둘. 오이, 엄마 여기 있죠?
나볼까?
나 와볼래? 기분이 웃기고 가.
아, 어이구.
오늘 꼭 승환 잔치날 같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아유, 뿌듯하죠. 너무 좋습니다.
설레는 거야 뭐 한도 없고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여간 고맙습니다. 라이온스 관계자 여러분.
사위 덕분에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를 갖게 돼서 너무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여지껏 이렇게 해온 바로 항상 조심조심 몸 안 다치게끔 천천히 하라고 그렇게만 당부를 드렸습니다. 여지껏.
사위 오승환이 그동안 고생했는데 역사적인 기록을 남겨서 너무 뿌듯하고요. 또 많은 삼성 팬들이 사랑해 주시고 삼성 관계자들한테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오승환 화이팅입니다.
그냥 두 분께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아서 오늘 또 아버님 장인어르신 또 색다른 경험이고 또 제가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몰라서 이렇게 또 홈팬들 앞에서 서준이하고도 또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는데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저한테는 뜻깊은 날인데 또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라도 인사를 드려서 저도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기분은 여기에서까지만 딱 절제하고 오늘 또 승리하고 앞으로도 많은 경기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먼저 KBO 공식 시상이 있겠습니다. 오승환 선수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KBO 김시진 경기운영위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승환 선수에게는 KBO 리그 최초 400세이브 달성 기념 트로피를 드립니다. 팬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구단 시상입니다. 시상은 삼성 라이온즈 유정근 대표이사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승환 선수에게는 400세이브 달성 격려금과 기념 상품을 팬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팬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팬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상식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팬 여러분, 오늘 경기 시구 심판 수고를 해주신 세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팬 여러분, 오늘 경기 승리 소감을 남겨주시겠습니다.
오승환데이 경기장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기는 경기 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열심히 뛰겠습니다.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많이 놀랐죠? 대신 삼성 라이온즈가 뒷문 걱정 없도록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 저 정말 열심히 뒷문 꼭꼭 걸어 잠그겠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팬들이 우리 승환이를 사랑해 주시고 여지껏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다 팬들 덕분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뭐? 어? 얘가 안 울어서.
가끔 웃어요.
가끔 잘 안 웃는 편.
네. 네, 잘 안 웃어요.